새로 나온 책 시간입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책 메멘토 모리가 출간됐습니다. 그 밖에 새로 나온 책들을 최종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시편과 전도서, 아가서 묵상을 통한 진솔한 믿음의 고백. 책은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게 되죠. 이 시가서를 통해서 전도서의 주제인 이 땅의 것은 한시적이고 하나님만이 영원한 것을 알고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땅에서 우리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종처럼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저자는 죽음은 언젠가는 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란다고 조언합니다. 낙심, 피로, 분노, 불안을 끊는 온전한 연결. 삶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통하지 않는지, 그리고 통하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인지를 제시합니다. 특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신 말씀에서 자신의 방법대로 하는 사람은 가지가 아니라며 자신의 방법대로 하다가 경험하게 되는 낙심, 피로, 분노, 불안의 감정을 구약 성경 인물들의 사례를 통해 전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가지로서 예수님께 잘 붙어 있는지 날마다 연결 상태를 점검하라고 조언합니다. 나와 이웃과 하나님을 대하는 바람직한 태도에 관한 얘기. 성찰, 성실, 수용, 겸손, 관용, 존중, 감사의 태도를 통해 나 자신과 이웃, 하나님을 대하는 바람직한 태도가 무엇인가를 들려줍니다. 저자는 태도가 형성되기까지는 오랜 순종이 요구되지만 일단 태도가 형성되면 그 다음에는 계속해서 순종하도록 태도가 우리를 붙들어준다고 말합니다. 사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치유 사역. 통합총회 산하기관인 총회 한국교회연구원이 백팔 회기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라는 주제의 활성화를 위해 연구 교재를 발간했습니다. 책은 사역 현장이나 실생활에서 설교 자료나 성경 공부 교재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